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컨텐츠학과 디자인 전공 박지은입니다.
김은비. 오늘은 디지털 콘텐츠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우선 먼저 영상반에서 주로 사용하는 실습실인 엘에프센터를 보여드릴게요.
가보실까요? 여기는 스튜디오실인데요. 내부에는 조명들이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촬영이 진행됩니다. 네, 엘에프센터의 하이라이트 유튜브실인데요. 지금 영상과 친구들이 작업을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저희는 전문 지식, 기술 공유 또는 제품 홍보 등을 위해 유튜브 방송 소프트웨어 등을 활용하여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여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컨텐츠 기획, 촬영 및 녹음, 영상편집, 방송 스트리밍 및 업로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영상반에서 또 다른 촬영을 할 때 쓰는 스튜디오실 앞인데요. 혹시 은비씨 그거 아시나요?
응? 어떤 거요?
여기서는 크로마키 촬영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볼까요?
여기는 크로마키 촬영 스튜디오실인데요. 작년 내부 공사로 인해 깔끔해졌네요. 그럼 이제 크로마키에 대해 알아볼까요?
크로마키란 영상에서 피사체와 배경을 분리시켜서 다른 배경과 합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포토샵에서 누끼를 따고 다른 배경과 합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앞서 말한 포토샵 누끼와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촬영 후 피사체 뒤에 있는 배경색을 빼버리면 피사체만 영상에 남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다른 배경과 합성을 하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피사체와 배경색이 상반되어야 합니다. 색이 비슷하거나 일치하면 배경색을 빼버릴 때 피사체 또한 영상에서 지워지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와, 이렇게 영상반에서 주로 사용하는 촬영 스튜디오실과 엘에프센터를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 알려드릴게요. 웹 디자인 시간에 교수님께서 학생들 컨펌을 도와주고 있네요. 디자인반의 핵심인 코딩을 주로 배우며 본 작업 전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 회사 심볼 로고를 활용하여 저희들이 작업한 디자인이며 브랜딩, 캐릭터 디자인 등 다양하게 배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디지털 콘텐츠과 디자인반 영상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학교 홈페이지 그리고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지금까지 디지털 콘텐츠학과 디자인반 박지은이었습니다.
김은비.
감사합니다.